네, 반갑습니다. 시월 십오일 장중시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무서워. <laughs> 걱정들 정말 많으시죠? 어, 근데 사실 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지금 시장 상황과 종목 상황을 한번 잘 들여다보세요. 시장 상황 대비해서 종목이 많이 밀렸는가? 어, 밀리지 않았다라면 이제 시장은 지지선에 대한 부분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시장 반등이 나올 때 종목들이 얼마나 올라올 것인가 그런 기대감이 생길 수 있는 시기거든요. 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의 낙폭 같은 부분들은 이제 지난번과는 조금 다른 양상이 좀 나오죠. 이게 큰 폭의 하락이 있다고 하더라도 지지가 바로 만들어질 수 있는, 즉 지지선이 매우 가깝게 형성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 되는 내용은 육십 일 이동평균선의 지지를 시장이 받아낼 것인가, 그것을 통해서 주가가 회복을 해줄 것인가, 그 부분입니다. 그렇게만 된다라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종목들 잘 버티고 있을 거예요. 잘 버티고 있는 바로 그 종목들이요. 어떻게 해요? 주가 상승과 맞물려서 더 많은 상승을 기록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물러나야 될 이유가 전혀 없겠죠. 주식을 팔아야 될 이유도 없을 테고요. 오히려 더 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조바심이 나야 되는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현재 외국인 수급은 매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규모가 많지가 않아요. 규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또 연기금은 어제 이후로 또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그러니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연기금의 매도는 제한적이거든요. 물론 저렇게 해놓고 나서 주가가 올라오면 또 팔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제한적인 수급 상황을 가지고 있는 수급 주체들의 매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의 매도가 막 몇천억씩 쏟아지고 있다 그러면 문제가 되겠지만 몇백억, 네, 그런 거는 그냥 오후에 어 좀 생각이 바뀌어가지고 매수 다시 할까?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주가가 바로 반등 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수급 규모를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매도 중인 외국인들의 매매 동향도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추세가 좋다면 신경 쓰지 마, 괜찮아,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추세가 좋은 종목들은 중간에 애매하게 팔아먹지 마시고요. 계속 들고 가시는 전략을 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차트 보면서 설명 이어갈게요. 종합주가지수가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육칠입니다. 오늘 갭하락, 그 다음에 추가 하락이 나타나면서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까지 하락이 됐었죠. 아이 무서워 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제로 저 정도까지 밀려있던 상태에서도 어땠어요? 종목들은 잘 버텼거든요. 왜냐하면 이 대형주 쪽에만 조금 집중이 됐었고 또 많이 올라간 고점이 형성된 종목들에서만 매도가 좀 나왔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밑바닥에서, 즉 바닥권에서부터 매수한 종목들, <clears throat> 그런 종목들은요, 변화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세가 이제 막 시작한 종목들은 그냥 그러든가 말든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관점들이 형성된 종목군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좀 귀하게 데리고 가셔야 되는 겁니다. 아이고 내 새끼, 이렇게 귀 <laughs> 이쁜 내 새끼, 이렇게 네, 애지중지해서 좀 귀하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는 코스피보다 조금 네, 더한 모습이긴 한데요. 그래도 육십일선 지지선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양 시장이 모두 이 지지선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걱정거리는 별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이렇게 육십일선 지지에 대한 부분들 보시면 이제 그동안 시장이 조정이 나올 때마다 육십일선 지지를 계속 받아왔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약간의 뭐 투매 국면이다라고 보게 된다라면 이 육십일선 지지가 가까이 붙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정이 굉장히 짧게 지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반등이 시작될 때는 또 가파른 상승 또는 또 중장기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장 상황 또는 이제 그 시장에 나와 있는 재료 이런 것들은 여전히 뭐 계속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또 나쁜 것도 아니거든요. 뭐 맨날 나오던 재료, 그냥 괜찮았었던 그런 재료, 조, 하나의 재료를 가지고 이거는 좋다, 이거는 나쁘다, 뭐 그냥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즉, 어, 갑순이가 갑돌이를 좋아한다, 이런 하나의 재료가 있어요. 그러면은 갑순이가 갑돌이를 좋아하니까 네, 어, 둘이서 결혼하겠네. 야, 그러면 행복한 가정, 그 다음에 아이도 낳게 되고 출산율도 올라가고 너무 좋겠네, 이렇게 보는 관점도 있고요. 자, 갑돌이와 갑순이가 결혼을, 어, 갑순이가 갑돌이를 좋아하지만 갑돌이는 다른 여자에게 마음이 있는 것 같아. 뭐 둘이서 안 이어질 수도 있어. 뭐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또 뭐 결혼까지 가기에는 갑돌이가 지금 현재 돈이 없기 때문에 뭔가 준비가 안 돼 있어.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러한 내용들도 그 다음에 둘이 어차피 결혼을 하겠지만 가, 사귀는 동안에 계속 싸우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중간중간 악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요, 항상 결과치만 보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어떻게 될 건데, 음, 미국의 경기부양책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될 건데, 그 결과적으로 할 거 아니야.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은요, 지금 당장의 변화가 굉장히 아프게 다가올 수 있겠지만 그거 일단은 음, 알았어, 그렇게만 생각하세요. 그리고 너무나 힘들고 견디기 어렵다 그러면 덮어버리세요. 네, 뚜껑 딱 덮어버리고 차트 안 봐. 네, 계좌 안 봐. 그러고 나서 한잠 주무시고 오셔도 됩니다. 주식시장, 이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의 가장 좋은 장점이 뭐예요? 보기 싫으면 안 봐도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다고 누가 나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죠? 네. 회사 같은 경우는, 아, 나 일하기 싫어하고 확 자버리면 사장님이 와가지고 깨우고, 네, 영원히 집에 가서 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주식은 내가 안 본다고 해가지고 경영자들이 뭐라 하겠습니까? 주주가 된 입장에서 어떻게 잠을 자고 있습니까? 네, 그런 말들은, 네, 달나라에 가서, 달나라에 가서 해야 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투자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면에서는 아주 프리하게 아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약간의 어떤 조정 국면, 조금 공포스러운 모습 보인다 하더라도 신경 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수급 동향 볼게요. 음.
자, 외국인 수급이 약간 이걸 뭐라고 그러면 전문 용어를 좀 써야 되는데 지랄 맞다고 해야 되겠죠. <laughs> 지랄 맞아요. 자, 그래서 산다는 거야, 판다는 거야, 막 계속 이런 식이거든요. 조금 회복되는 것 같다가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는 것 같다가 이런 식이죠. 이렇게 나오니까 증시가 올라갈 때마다 좀 올라갔다가 내려가면 또 다시 내려갔다가 막 이런 상황인데, 문제는 뭐냐면, 네, 중요한 건 뭐냐면 규모가 크지 않다는 이야기예요. 정말로 얘네들이 팔아먹으려고 생각했다라면 지금 천억 원대 이상 나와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열한 시 넘어가는 시점, 물론 오후부터 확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금 시점 정도라면 네, 나쁘지 않겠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거든요. 어, 얘네들 팔 생각 없나 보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연기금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순매수 기조 계속 유지하고 있거든요. 마찬가지죠. 좀 더 많이 샀다가 다시 팔았다가 좀 더 많이 샀다가 그래도 순매수 기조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대해서는 아직 하락이다라는 어떤 평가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수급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지금 다 팔기는 뭔가가 좀 깨림직해. 그렇다고 사는 것도 조금 애매한데 좀 지켜봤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들 계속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관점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그렇다면 일단 시장의 지지선이 지켜질 것이다 라는 것을 이제 가전제로 놓고요. 종목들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상승 추세에 있는 것들, 추세를 따라가는 것들, 그냥 오름, 오름세에 있는 종목들, 지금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종목군들이 조금 떨어졌다 그러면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종목들 내가 가지고 있다? 더 살 여력은 없다? 그럼 그냥 기다리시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그냥 가시면 돼요. 그러면 시장의 조정이 마무리된 시점에서 훅 치고 올라갈 텐데 항상 시장보다 더 많이 주식은 오른다. 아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는 시장보다 덜 떨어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올라갈 때는 시장보다 더 많이 올라가야 된다는 거. 곱하기 이 점 오, 삼 정도 하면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만약에 코스닥 시장이 오늘 일 점 오 퍼센트 빠졌으니까요. 곱하기 삼을 치게 되면 어, 사 점 오가 됩니까? 네. <laughs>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그죠? 사 점 오 맞잖아요. 네, 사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종목이 사 점 오 퍼센트 안쪽 범위로 빠져 있다라면, 어, 시장보다 괜찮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런 공식은 그냥, 네, 뭐 교과서에 나온 거, 뭐 정식은 아닙니다만 그냥 평균적으로 그러하다 정도로만 외워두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내 종목이 지금 괜찮은 건가 아닌가 그것만 판단하셔도 되는 거죠. 만약에 이런 날 플러스 나고 있다 또는 보합이다 그러면요, 너무 좋은 주식이죠. 계속 들고 가시는 것을 꼭 권장해 드립니다. 네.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볼게요. 열한 시 십 분 자료를 보면은요, 기관들은 뭘 사고 있냐면 에스케이텔레콤, 롯데케미칼입니다. 어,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이제 화학업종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데, 에스케이텔레콤은 아무래도 뭐 배당이라든지 이런 쪽일 수도 있겠고요. 뭐 그냥 사들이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에 대한 부분들은 글쎄요, 이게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해가지고 수익을 막 몇십 프로씩, 몇백 프로씩 내기는 조금 애매한 종목이거든요.
근데 외국인이나 기관들 같은 경우는 투자하기 좋은 종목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일단 수익률이 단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나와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포지션 본다라면 지금 최근에 올라오고 있는 상태에서 아래쪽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가도 되는 것 같다, 이 생각을 했을 수도 있겠죠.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아직 보합 수준입니다. 근데 뭐 나쁘지 않죠. 어제 조금 내린 상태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팔만 오천 원 수준이라면, 네, 이 위쪽 지지만 형성된다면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랬죠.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팔만 오천 원대까지 밀린다라면 그냥 사는 거예요. 네, 걱정할 필요 없는 그런 종목. 그러면 철강업종도 좋다 그런 얘기 나왔었는데 오늘 포스코가 많이 올라오는 모습이죠. 기관들 매수가 들어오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일단 조금 주저앉는 모습이긴 한데요. 추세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오만 팔천 원대까지 떨어진다? 어, 또 사야죠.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즉 추세라는 부분들이 이렇게 우상향으로 계속 연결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상승 추세가 연결되고 있는데 이 저점 지지대가 어딘가를 보고 있다가요, 그 근처에 오면 그냥 사는 거예요. 네, 그것이 바로 지금과 같은 장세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빅히트는 오늘 상장 첫날인데요. 상한가 못 갔어요. 근데 쭉 밀려버리죠. 이거는 이제 아침에 시황에서 좀 설명을 드렸지만 일단 따상은 갈 거라고 했습니다. 이제 시작하고 나서 이제 오늘 그 상한가 근처까지 갔죠. 상한가까지 간 건가요? 삼십오만 천 원까지 갔습니다. 근데 그러고 나서 바로 밀려버리는데 물량적인 부분들이 이제 막 튀어나오니까 이런 부분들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량이 나오기 시작하면 여러분들 여기다 대고서 뭔가 기대치를 갖지 마세요. 어, 꼭대기에서 매수하셔가지고 한 번 더 간다 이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한 번 정도 그 상장과 동시에 올라가는 모습은 나올 수 있겠지만 물량이 나오는 그 즉시 발을 빼고 나와야 된다는 거, 그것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빅히트 같은 경우는요, 카카오게임즈와 에스케이 바이오팜 요 두 종목의 사이 구간에 이제 보호예수가 걸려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도 보호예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계속 나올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일단 무조건 팔겠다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첫 상장 종목들은 일단 매도 치고 우리도 같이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 그 얘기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넘보지 마세요. 굳이 이런 거 봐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네. 외국인들 것도 볼게요. 외국인들도 역시 마찬가지 빅히트 팔고 있죠. 그 다음에 엘지화학을 순매수하고 있는데요. 엘지화학이 더 내려가면 안 되거든요. 이제 육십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이제 추세가 완전히 이탈돼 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부담이 굉장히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방어하기 위한 매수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단기적 반등. 근데 이제 추세가 좀 꺾였기 때문에 조금 이제 외국인들 매수하는 것도 이제 부담스럽거나 뭔가 좀 한계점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매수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네. 하이닉스 매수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두산 퓨얼셀.
어, 일단 뭐 매각에 대한 이슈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오늘 똑 딱 튀어 올라가서 단기적 상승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럴 때 매수가 좀 들어간 모습인 것 같고요. 엔씨소프트는 계속 떨어질 거라고 말씀드렸죠. 역시 매수가 들어가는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어, 이럴 때 외수, 외국인들이 왜 매수를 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일단은 이럴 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 좋지 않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통계를 보더라도 외국인들은 고점에서부터 계속 팔고 있는 모습이 확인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위에서 한꺼번에 다 팔기 어려우니까 조금 팔았다가 밑에서 다시 조금 샀다가 더 팔고 또 팔, 또 사고 더 팔고 또 사고 이런 식으로, 즉 단기 반등 시점만 이제 그 나눠서 파는 그런 전략들로 가는 모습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엔씨소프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종목은 이미 이제 팔십오만 원대부터 계속 매도에 대한 의견도 드렸잖아요. 추세가 이렇게 꺾이고 있는 패턴들은요, 절대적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엘지화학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밑으로 처박히게 된다면 그 시점에서는 매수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넷마블도 네, 결국에는 빠지면서 하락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 네, 이렇게 여기 지지가 되면 괜찮은데 빠져버리게 되면 문제가 일단 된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이버는요, 아직 돌파가 안 됐어요. 그래서 뭐 상승에 대한 포인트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오게 되면 일단은 다들 조심하라. 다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뭐 조심 안 할 게 없네요. <laughs> 조심 안 해야 될 게 없고, 어쨌든 외국인들이 이제 매수하는 종목들 위주로는 이렇게 들여다보시면은 그래도 좀 나아요. 네, 그런 종목군들은 뭔가 좀 그래도 기대치들이 있는 종목들이고 상승에 대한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다만 어, 그런 포지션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요, 어, 저점권과 가까이 있어야지 됩니다. 외국인 매수가 들어오면서 저점 지지가 가까이 있어야지 주가가 상승하는 거지, 아까 전에 보셨던 그런 엘지화학이나 이런 것처럼 이미 많이 올라온 상태에서 외국인이 들어가는 거 그렇게 썩 의미 있는 포인트 아닙니다. 엔씨소프트 마찬가지죠. 매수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그 의미 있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차트에서 항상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 동향들 이런 것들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장중 시황에서 잔소리가 좀 많아서 길어졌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해 드리고요. 오늘 장 마무리 어, 하고 마감 시황 또 설명드릴 거고요. 오후장에서도 네, 제가 라이브 방송이 준비가 되어 있죠. 한 시 삼십 분부터 라이브 방송 진행되니까 그때 또 오셔서 또, 또 다른 이야기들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